뛰죠? 쏴야죠, 쏴야죠, 쏴야죠. 둘이 기죠? 뭐하죠 도대체? 아니야, 스카. 그냥 오, 그냥 스카 한 판 아니에요, 스카? 그냥 스카, 그냥 스카. 스카 하나만. 부스스 미션도 있었는데. 서버니 스카 잘 나와서 괜찮아요. 스-, 스카는 가도 됨. 아니다, 네. 이거 내, 내가 강남 돌 때 스카가 많이 나온 건가? 아. 와, 사격장이 네 명이나 되네. 어? 개꿀.
솔직히 반창바보 할 때 안 믿었는데. 크흠.
아, 천구백만 원 감사합니다. 서버니 갓도시죠? 그럼 무조건, 오, 서클 보소? 이때까지, 이때까지 없던 운들 다 몰렸다, 지금. 이템으로 우승하게 해볼까요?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내 정신 차려야지. 일단 다른, 이, 이 미션 있으니까. 나중에 미션 없을 때, 아렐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와, 서버니였으면 진짜 열받을 뻔했다. 총 뭐 이렇게 나오냐? <laughs> 와, 이거 서버니였으면 진짜 열받았겠다, 이거. 스카 빼고 다 나옴. 어, 얘 에이알 못 먹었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카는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버프를 굳이 안 해줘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엠십육은 좀 진짜 해줘야 된다, 진짜. 김치찜. <laughs> 뭐 제 리액션이 따로 있겠습니까? 좋아하는 거죠, 그냥. 엠십육 우승이면 좀 힘들긴 하겠다, 근데. 엠십육 우승? 아! 리액션이 그게 끝이 아니죠? 이제 십 일 동안 스카랑 미니만 쓰기로? <laughs> 스카랑 미니만 쓰기로. 음, 공수표. 공수표라뇨. 공수, 공수표죠. 아, 예, 공수표 맞죠. 음. 근데 차가 한 대도 없는 거 소름 돋네.
이, 이쪽으로 가도 차 없는데 어떡하냐 이거. 이거 차 없는 거 좀 해봤는데 기본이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. 맞죠? 기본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제. 기본이 더 스킨 같아. 어, 버긴 뭐야 있네. 와, 저거는 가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? 맞죠? 저거는 가야 되지. 가야지. 너 차 타면 죽는다. 와, 얘 잘하는 애다. 고였네. 어? 잠깐만. 와, 연막 고맙다. 왼쪽가 가려주네. 와, 잘 쏘는 거 봐. 와, 얘 고였다. 고였다, 고였다, 진짜. 와, 얘 너무 잘하는 애다.
저기서도 뛰어오는데? 뭐야? 어, 그거 타고 가라 그냥. 와, 서클은 또 뭐냐 이거? 전 또 뭐야? 지금 서클이 좋거든요 지금? 아, 여기 해우소가 최고인데. 아, 저 오토바이도 있는데. 왔다. 야, 쏴줘. 얘는 일단 날렸고. 제, 제가, 제가 문제인데. 이게 제가 서클이 좋긴 한데 <laughs> 차가 없어서 이거 이동을 못 하거든요 이게. 그냥 진짜 그냥 서클만 좋아요, 서클만 지금. 와, 이 와중에 보급 먹으러 가려고 하는 거 봐. 야, 넌 진짜. 야, 너 인정. 너는 진짜 잘한다. 내가 내가 요즘, 오늘 만났던 애 중에 네가 제일 잘한다. 어? 어. 여기, 여기 왜 하나 더 있냐? 어? 아니, 어디, 어디야? 쟤 아닌데? 아니, 어디냐 도대체? 얘가 쏘고 뛴 건가? 아니, 아시아 서버 왜 이렇게 고여? 고였어? 아니, 진짜 저 지금 체감상 코리아 서버보다 아시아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애들 하나하나는? 와, 애들 너무 잘하는데? 어, 설마 없죠?
그래도 빡세니까 좀 재밌다. 음, 빡세니까 좀 재밌네요. 저 연기 나는 것 같은데. 열세 명. 오, 해우소마다 하나씩 있나? 저기 보이고, 쓸, 쓸 큰 집 보이고. 차를 안 타는 게 더 낫겠는데. 해우소 박아버리나 그냥? 그래서 박아버렸네. 저게 더 똑똑한 걸 수도 있고. 집이 더 무섭네. 근데 이거 왼쪽 못 들으면 미래 없는데? 서클이 중요하고, 어, 괜찮고.
와, 진짜 잘 쏜다. 저렇게 맞춰놓으면 누가 잡아줄 텐데. 저기 사람 내려온다. 사람 숫자 다 나왔네. 좋아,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여러분들 이게 진짜 극한의 이제이 상황이거든요. 오, 얘 나 보고 있는 거 봐. 아, 못 보고 있죠? <laughs> 이게 아주 극한의 이제이 상황이에요. 극한의 이제이 상황. 진짜로. 극한의 이제이 상황이에요. 저 친구가 막아줄 때 제가 뛰고 저 친구를 잡자마자 제가 쏘면 돼요. 이게 진짜 극한의 이제이 상황이에요. 진짜로. 저 완벽, 이게 시나리오가 완벽해요, 이게. 나왔죠? 쏴야죠, 쏴야죠. 둘이 최소한 체력만 빼도 돼, 그냥. 체력만 빼도 돼요, 체력만. 뛰죠? 쏴야죠, 쏴야죠, 쏴야죠. 둘이 기죠? 뭐하죠, 도대체? 킬로그 뜨면 안 떠도 되고, 나도 너 보이고.
지지. <laughs> 이게 극한의 이제이에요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지지.